네, 자, 933회 배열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 931회에 14, 15, 23, 25, 35, 43, 보너스 번호 32번 이렇게 되죠. 자, 이 15번 또 14번, 14번이 날일로 포석을 하니까 1번이 나오죠. 이렇게 포석을 하니까 1번이 나오고, 14번이 포석을 하니까 5번이 나옵니다. 날일로. 그리고 15번이 포석을 하니까 6번이 이렇게 나오죠. 날일로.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요래 됩니다. 그리고 15번은 2월이 됐죠. 그 다음에 23번이 날일로 포석하니까 36, 이렇게 36이 나오고, 그 다음에 23번이 이렇게 오니까, 이래 오니까 38번이 되죠. 38번. 그 다음에 여기에 32번, 여기 32번 여기 있죠. 32번이 날일로 이렇게 오니까 37번이 이렇게 되죠. 43번이 이렇게 오죠. 날일로 포석을 하니까 이렇게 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날일로 포석을 잡았을 때, 931에 당첨번호, 하늘색이죠, 이게. 자, 이 라인에서 5번과 6번이 나왔죠. 예. 그리고 이 라인에서, B 라인에서 또 역시 5번, 6번, 이 라인에 같이 해당되죠. B 라인에서 5번, 6번, 아니면 요 라인에서 5번, 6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 라인에서는 1번, 비어있는 A 가로 라인, B 가로 라인, A 가로, B 가로, 1, 5, 6이 되죠. 예. 자, 그 다음에 이 구간에, 요 구간에서, 자, 이 구간에서 38번이 포석이 됐죠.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봤을 때 이 나머지 남은 부분이 요 구간이죠. 요 구간, 이 구간과 그 다음에는 요 구간, 지금 요 구간이죠. 조금 이렇게 신경을 써야 할 부분. 그리고 이 구간, 이 구간이 또 933에서 신경을 써야 할 부분입니다. 자, 933에서는 이 구간, 그 다음에 요 구간, 그리고 지금 비어있는 이 구간, 그리고 요 구간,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일단은 비어있는 구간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간이 지금 비어있는 상태죠. 이 구간이 비어있는 상태이니까 5번을 날일로 포석을 하게 되니까 18번, 16번과 18번이 동반되어서 나왔는데 5번의 포석으로서 18번이 잡히는 거죠. 그 외에는 지금 여기서 오는 부분이 없어요. 그죠? 자, 여기에서 잡았을 때 38번을 잡았을 때는 25번이 옵니다. 25번이. 그래서 25번이 여기 있죠. 25번이 38을 이렇게 잡았을 때 25번. 그러면 18번과 25번, 18번과 25번. 그리고 38번을 이렇게 봤을 때는 32 여기 있죠. 37번을 봤을 때는 32. 그러면 18, 25, 32 이렇게 세 수가 되는데, 이 세 수가 되는데 이 라인으로 봤을 때는 18번, 이 라인으로 봤을 때는 25번, 이렇게 되는 거죠. 10, 그래서 이 세 수 중에서 18, 25, 32 중에서 이 세 수 중에서 18과 25가 유력하게 되겠죠. 유력한 수가 될 수가 있죠. 그리고 6번을 나왔을 때는 11번도 역시 해당됩니다. 6번을 포석으로 봤을 때는 11, 11, 18, 25, 32, 11, 18, 25, 32인데 그 이 네 수 중에서는 이 두 수가 가장 유력한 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1이 안 온다는 건 아니지만은 18과 25가 유력한 예상번호가 되지 않을까. 요 두 수가. 그 다음에 이제 요 라인으로 쭉 봤을 때는, 이 라인으로 봤을 때, 쭉 보시죠. 요 라인으로 봤을 때는 5번이 이렇게 포석 오니까 14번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14번.
그 다음에 6번을 이렇게 봤을 때는 21번. 21번은 주변의 수에서 벗어나죠. 주변의 수에서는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15번을 봤을 때는 포석을 봤을 때는 28번. 그러면은 14번과 28번이 지금 예상번호로 볼 수가 있죠. 37번에서 이렇게 포석을 보면은 28번이 되죠. 28번. 그래서 이 라인에서는 14번, 28번 이렇게 이 두 개가 예상번호고, 여기에서는 18번과 25번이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는 번호가 됩니다. 그리고 이 D와 E, 이 가로 라인, 가로 라인을 봤을 때, 자, 5번을 기점으로 두면은, 5번을 기점으로 보면은 20번, 그리고 요래 18번, 20번이죠. 그래서 20번은 23번의 주기별에서 23번의 위의 수죠. 주기별에서 23번의 위의 수가 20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20번이 좀 유력한 수가 되죠. 예, 유력한 수가 되고, 이렇게 봤을 때는 21번은 좀 예상 번호에서는 좀 벗어나는 수죠. 21번이. 자, 이렇게 보면은 15가 이렇게 보면은 28번이 나오죠. 그러니까 역시 28번. 이 가로 라인에서는 18번, 20번. 그 다음 여기에서 보면은 25번, 28번. 27번은 조금 벗어납니다. 27번은 조금 주변의 수에서는 조금 벗어나는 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14번, 28번 이렇게 봐지고, 37번을 봤을 때도 28번이 늘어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 42번이 42번. 근데 41에서 이 45번까지가 중요합니다. 41에서 45번까지가 933의 추첨 날짜가 계사입니다. 계사면은 이 개가 41에서 45번까지거든요. 개가 41에서 45번까지의 수기 때문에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거는 42, 43, 44. 이 세 수가 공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수입니다. 이 세 수 중에서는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수가 이 세 수 중에서는 있습니다. 그래서 43번이 나올 수도 있고 42번이 나올 수도 있고 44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수를 42, 43, 44 이 세 수를 유심히 본다면은 이 라인으로 봤을 때는 42번이죠. 이 라인으로 봤을 때는 42번이 됩니다. 그래서 42번이 유력한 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주역에서 보는 이 관점으로, 이제 주역에서 보는 예상 번호로 보면은, 자, 2번은, 자, 이렇게 와서 2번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11번은 6번, 이렇게 빠지고, 그 다음에 18번, 이렇게 하죠. 그리고 유력한 수인데 지금 빠져가 있죠. 20번이 출연이 가능한 수인데 지금 빠져가 있습니다. 그래서 18번, 18번, 20번. 그리고 11번도 유력하다고 봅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설명하기로는 18번과 25번, 이 18번과 25번이 유력하다 했죠. 근데 25번이 빠져가 있고 24번도 유력한 수인데 지금 빠져가 있죠. 24번도 유력한 수인데 빠져가 있습니다. 그래서 23번이나 25번이 다시 이 두 수 중에서 다시 나올 수 있는 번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잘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 자, 여기에서는 28번이 가장 우세적인, 나올 확률이 가장 높은 수가 28번이죠. 가장 우수한 수, 출연이 아주 유망한 수가 28번이 되고, 자, 그 다음에는 자, 43번도 이 38번의 영향에 의해서 43번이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36번의 영향으로 45번도 나올 수 있다고 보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라인에서는 이제 24번, 17번은 뭐 그냥 주역에서 보는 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봐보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보는 거와 신의 열수는 그날 열수를 선정하는 곳에서 선정하는 그 가지고 잘 포인트를 잡으시면은 괜찮을 거예요. 항상 뭐 번호가 안 나오고 그러진 않고 가끔 몰릴 때가 있습니다. 시내 열수 중에서 열수 안으로 몰릴 때가 있으니까 그 열수를 뭐 지난번 아래 지난 목요일 날처럼 제가 제외수로 잡았던 1번이 당첨번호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이 신의 열수는 한 번호라도 뭐 출연이 안 된다고 내가 말씀을 드리더라도 그 열수는 잘 챙겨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잘 마킹을 하시면은 또 어떻게 당첨에 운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배열표와 주기별, 회차별 어느 하나 그냥 버릴 수는 없는 거예요. 주기별도 굉장히 중요하고 회차별은 월별로 하기 때문에 더욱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배열표는 날일자의 포석에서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 당번대에서 비어있는 공간, 이런 공간에서 출연을 할 수 있는 번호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것도 역시 무시할 수는 없는 것이 중에서 하나입니다. 그래서 주기별이나 회차별 그리고 배열표 다 꼼꼼하게 한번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뭐 몇 등이 당첨이 되든 간에 꽝은 안 하고 매 회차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제가 염원을 이어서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주말에 뵙도록 할게요.